월요일에는 좌골신경통 허리주사 맞으러 병원에 갔습니다. 육 개월째 아픈데 만성이 됐는지 잘 안 낫네요. 주사 맞고 나면 잠깐 이렇게 누워있다가 집에 돌아갑니다. 맞을 때마다 너무 아프네요. 그리고 저녁에 폴댄스 수업에 다녀왔어요. 폴댄스를 하다 보면 의상이 좀 짧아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데 폴댄스는 폴과 살의 마찰로 버티는 운동이에요. 다리, 허벅지, 팔, 겨드랑이, 어깨 등 몸의 대부분을 쓰기 때문에 의상이 짧아야만 기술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끔 사복 입고 하시는 분들은 초급 기술이거나 힘이 엄청나신 분들입니다. 폴댄스는 제가 일 년 반째 꾸준히 하고 있는 가장 좋아하는 취미예요. 수업이 끝나니까 비가 많이 오네요. 그리고 집에 와서 저희 집 도마뱀, 앙둥이 밥을 줬습니다. 귀엽죠? 밥은 슈퍼푸드라는 가루를 물에 개서 주사기에 정량 맞춰 급여하고 있습니다. 밥은 이, 삼 일에 한 번만 주면 돼요. 화요일은 학교 수업을 듣고 왔습니다. 한 시간 반짜리 하나였어요. 그리고 동대문에서 액세서리 부자재들을 사왔습니다. 소소하게 인터넷과 소품샵에서 액세서리를 만들어 판매하고 있어요.
아, 부자야지.
그리고 남자친구를 만나서 광장시장에서 맛있는 거를 먹고 집 앞 카페에 왔습니다.
음, 음, 맛있어.
그래서
이게 뭐였지?
영수증 안 받았어.
자스민, 자스민 밀크티였던 것 같아.
저녁에 집에 와서는 주문이 들어온 액세서리를 만들었습니다. 원래 밝은 데서 만드는데 분위기 잡겠다고 불을 꺼봤어요. 동대문에서 파는 부자재들을 사와 제가 조합해 디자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원래 귀걸이를 엄청 좋아해서 시작한 일인데 나름 재미있더라고요. 수요일도 학교에 갔다 왔어요. 날씨가 엄청 춥더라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근처 폴 스튜디오를 대관해서 혼자 연습을 하고 왔습니다.
목요일도 아침부터 세 시까지 수업을 듣고 남자친구랑 놀다가 집에 들어왔습니다. 이날도 앙둥이 밥 주는 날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받고 있는 작곡 레슨에서 이번 주에 녹음이 있어서 그걸 준비했습니다. 저는 절대음감이 아니어서 화음 쌓을 때는 이렇게 가이드 멜로디가 꼭 필요합니다. 곧 음원도 나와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이번 주에 공익생활이 끝이 나서 그걸 축하하기 위해서 편지랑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이건 타자기로 쓴 편지예요. 이렇게 사진이랑 간단하게 글 쓸 수 있는 종이로 앨범을 꾸밀 수 있습니다. 만든 건 아니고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서 소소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코어 운동이랑 유연성 스트레칭을 했습니다. 예전에는 홈트레이닝을 건강해지려고 시작했는데 요즘은 폴댄스를 더 잘하기 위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금요일 아침은 저희 집 앵무새와 함께 시작합니다.
운동해.
이름이 둥둥이인데 엄청 애교쟁이에요. 그리고 처리할 일들을 조금 했습니다. 저녁에는 마지막 근무를 끝낸 남자친구를 만났어요.
저녁 축하드립니다. <laughs>
저녁 먹고 카페에도 갔습니다.
잔이 예뻐. 뱅쇼.
그리고 조촐한 저녁 선물을 줬어요.
<laughs> 그냥 별거 없어.
앨범이야?
응. 오늘 오빠 옷이랑 커플이다.
고마워.
집에 와서는 월드컵을 보면서 운동이랑 스트레칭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날 정말 드라마처럼 대한민국이 월드컵 십육 강에 진출하는 걸 봤습니다. 진짜 뭔가 울컥하고 안에서 뭔가 끓는 기분이었어요. 토요일 낮에는 폴댄스 전문가반 수업을 다녀왔어요. 이날 제가 전에는 못했던 기술을 해내서 기분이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오늘 폴댄스 어려운 동작 해내서 기분이 째져.
여기가 지금은 좀 지저분한데 남자친구랑 저랑 다른 분들이랑 같이 직접 페인트 칠하고 천장 뜯고 셀프 인테리어로 만든 사무실 같은 공간이에요. 여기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오늘 저녁 가리비. 저녁으로 <laughs> 우리 무슨 바닷가 사는.
진짜 literally 가리비네.
일요일에는 작곡 레슨에 갔다 왔습니다. 이날 제가 만든 곡 녹음을 모두 마쳤어요. 그리고 어제 갔던 라운지에서 쿠키를 만들었어요. 제 지인이 쿠킹 클래스를 열어달라고 해서 그때 만들 쿠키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녁 준비를 했어요. 보통 저녁은 제가 만들고 설거지는 남자친구가 합니다. 저는 제가 직접 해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이날은 중국식 볶음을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고량주 하이볼도 한잔 했어요.
내가 만든 쿠키.
아까 만든 쿠키입니다.
스쿱 쿠키.
고맙습니다.
<laughs>
먹어?
응. 맛 평가.
음,
어때? 맛있어?
음, 음, 음. 잘 구웠다.
잘 구워졌어?
음. 밑에 약, 약간 노릇하게.
이렇게 저의 일주일이 끝이 났습니다. 다음 주는 대학교 사 학년 이 학기 마지막 시험이에요. 근데 공부를 시작도 안 해서 망했습니다. 이번 주도 파이팅이에요.